앞으로 그리고 더 많아질 거고, 그리고 일정 대수가 차면은 문 닫을 수도 있습니다.
막까파TV, Let's get it.
마이캡 이야기고, 마이캡의 솔직히 뭐 불편한 진심입니다. 뭐 지금부터 자세를 되게 편하게 보셔야 됩니다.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할 말은 해야 됩니다. 예, 할 말은 해야 되고 맞는 건 맞다고 하고 틀린 건 틀렸다고 말을 해드려야 됩니다. 제 입장에서는 그렇습니다. 그 뭐랄까 뭔가 그 가맹 택시에 대해서 안티 뭐 있을 수 있죠. 예, 있을 수 있어요. 안티가 있을 수 있습니다. 가맹 택시에 있어서는 안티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. 뭐 비가맹은 안티가 있을 수가 없고, 왜냐면은 비가맹은 뭐 딱히 뭐 수수료 걷거나 뭐 그런 게 없기 때문에 뭐 콜에 대한 불만만 있지 뭐 딱히 뭐 그렇게 큰 안티는 없지만은 가맹 택시에 대해서는 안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그 없는 사실을 자꾸 있는 사실인 것 마냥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좀 있어가지고 이거에 대해서 좀 제가 좀 얘기 좀 할까 합니다. 제가 이렇게 표까지 좀 만들어 놨는데 뭐 궁금증 이런 글이 좀 많더라고요. 요즘 서울 개인 택시 가맹은 대부분 마이캡인데 마이캡이 진짜 더 좋나 뭐 이렇게 이야기가 좀 많습니다. 뭐 이 이야기 중에 뭐 티블루랑 마이캡이랑 비교하는 것도 있고, 아니면 타사 브랜드와 비교하는 것도 있고, 뭐 여러 가지 좀 뭐 구설수에 올라와 있는 글들을 좀 제가 많이 봤습니다. 그리고 이제 비가맹이랑 뭐 가맹이랑 또 비교하는 것도 있고 뭐 이렇게 있는데, 뭐 마이캡의 장점 세 가지 뭐 이런 거 제가 좀 적어놔 봤고, 진실도 한번 적어놔 봤습니다. 호출은 오히려 유리하다. 뭐 저는 또 이렇게 생각하는 게 뭐냐면은 어쨌든 간에 비가맹 콜이랑 가맹 콜이랑 같이 받잖아요. 네, 가맹 택시라는 거는 같이 받기 때문에 콜수는 많을 수밖에 없고, 물론 이제 배차가 바로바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더 많은 그 콜들을 거절하면서 볼 수는 없지만 어쨌든 간에 콜수가 딸리지는 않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호출은 좀 오히려 유리하다는 게 저는 제 의견이고요. 그리고 승객 선호도가 좀 높습니다. 뭐 신생 뭐 브랜드이기도 하고, 객관적으로 적으면은 사실 신차 뽑은 사람들이 제일 외관은 제일 깨끗합니다. 예, 그렇긴 하지만 아무튼간에 그 wrapping을 하면서 뭐 이것저것 좀 떼어낼 거 떼어내고, 왜냐면은 마이캡 들어갈 때 이제 이상한 스티커들 있으면은 이제 받아주지 않거든요. 뭐 그런 것들도 이제 다 떼고 뭐 이런 거 있기 때문에 좀 외관은 깔끔한 건 맞고요. 예, 그리고 아무래도 카카오가 지금 거의 10년 가까이 했기 때문에 뭐 사람들이 봤을 때는 좀 익숙합니다. 뭐 그러다 보니까 뭐 승객 호출이 좀 늘어나기는 합니다. 예, 가맹콜을 오히려 부르는 사람들도 있어요. 뭐 저 같은 경우도 택시가 안 잡히면은 블루를 부를 수밖에 없어요. 안 잡히는데 어떡해. 가기 싫다는 사람이 많다는데 어떡해요.
그쵸? <laughs> 가기 싫다는데 <laughs> 그러면 호출비를 더 내고 일단 택시는 타고 가야 되니까. 에이, 또 뭐 손님이 요즘 얼마나 없는데 그런 택시가 어딨냐 뭐 이렇게 하지만은 항상 사용할 때는 택시가 안 잡힐 때가 있습니다. 뭐 하루에 1시간이 됐든 뭐 20분이 됐든 30분이 됐든 택시가 바쁠 때는 저도 바쁠 때 이용할 때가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용을 하게 됩니다. 그리고 정말로 정말 그 1분 1초가 아까워갖고 무조건 잡혀야 된다 생각할 때는 저도 돈 주고 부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걸 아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승객 호출이 좀 늘어나는 편이고요. 뭐 뇌피셜이지만 블루 파트너스 호출 외 마이캡 호출 등이 좀 생길 수도 있다는 소문이 좀 돌고는 있습니다. 그렇게 되면은 또 뭐 가맹 택시 부르기, 가맹 택시 부르기, 비가맹 택시 부르기 뭐 여기 세 개를 좀 먹는다고 봐야겠죠. 그게 이제 마이캡이 먹을 가능성이 저는 있다고 좀 보고 있습니다. 이건 뇌피셜입니다. 만약에 마이캡 호출하기 버튼이 있다면, 그렇게 된다 그러면은 호출 그 빈도가 더 높아질 가능성이 좀 있다고 봅니다. 그리고 이제 개인 택시 입장에서도 뭐 유리하다. 뭐 요거는 제가 뭘 적은 거면은 티블루보다는 마이캡이 좀 낫다. 아직까지 뭐 티블루 지금 몇 대 안 남았어요. 개인 택시로 따졌을 때는 진짜 거의 다 뗐습니다. 티블루는 거의 다 뗐고 거의 다 대부분 이제 마이캡으로 넘어갔습니다. 근데 지금 남아있으신 분들은 제가 한번 물어봤는데 착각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. 그러니까 마이캡은 카카오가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습니다. 진짜로. 마이캡 왜 안 하세요? 이렇게 물어보면은 마이캡은 카카오 거예요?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진짜 있어요. 예. 그리고 블루랑 그 호출이 별반 차이 없다는 거를 몰라요. 예, 차이가 없다는 것도 모르시고, 그리고 그 신념에 빠지신 분도 있어요. 아, 나는 그래도 캐릭터를 달아야 돼. 이렇게 신념에 빠지신 분도 있고, 뭐 그것도 그렇고, 그리고 줬다 뺐다가 아직까지도 있으신 분들도 있어요. 어차피 저기 옮겨봐야 줬다 뺐다 하지 않냐. 뭐 그것도 있고, 그리고 가입할 때 또 그 자기가 처음에 가입했던 그 비용, 뭐 티블루 같은 경우는 옛날에 뭐 50몇만 원, 뭐 60몇만 원도 있었다고 합니다. 근데 가장 나중에 가입했을 때는 한 40만 원대 그거였고, 그럼 마이캡 가입하면 또 40만 원대 또 내는 거 아니냐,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어요. 진짜로. 예, 진짜로 있습니다. 그러면 제가 이제 설명을 해요. 이거 옮기는 건 얼마 안 한다. 10만 원 내에다. 절대 그렇지 않다. 아무것도 그 달라지는 게 없다. 줬다 뺐다도 없다. 줬다 뺐다 없으면은 세금도 안 내지 않냐. 세금을 안 내면 종합소득세가 깎이고, 종합소득세가 깎이면 뭐가 깎여요? 건보료도 깎이지 않냐. 대체 왜 안 가는 거냐. 예, 이렇게 설명을 해드려요. 진짜 그렇게 아직까지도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제가 진짜 필드에 나가서 이렇게 물어보면은 아직까지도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진짜로. 그렇기도 하고, 그리고 이제 대부분 이제 한 50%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50% 정도 되시는 분들은 어떤 생각을 갖고 있냐면은 티블루에서 이제 마이캡을 안 넘어가는 이유를 이제 물어봤을 때, 나는 대폐차 할 때 할 거다.
예, 이렇게 하신 분들이 있습니다. 그런데 대폐차 할 때 할 거다라는 거는 그건 본인 생각입니다. 어쨌든 간에 A에서 B로 옮기는 거잖아요. 그러면은 또 뭐 가입 또 신청을 해야 되고 뭐 거기에서 뭐 또 저기 뭐야 2주 뒤에 뭐 또 뭐 정보 공개서 받고 뭐 계약서 쓰고 뭐 교육 다시 받고 또 wrapping 뭐 시간에 일정에 맞춰서 또 가야 되고 이래야 되잖아요. 대폐차 할 때 어떻게 그렇게 뚝딱 이렇게 바뀌진 않아요. <laughs> 네. 그래서 웬만하면 미리 옮기고 대폐차는 그냥 그대로 옮기면서 wrapping을 다시 하시는 게 훨씬 시간적으로 더 좋습니다. 그리고 하루, 일주일, 2주일, 3주일 자꾸 티블루 하시면 하실수록 수수료도 더 나가고 <laughs> 세금도 더 나갑니다. 하루 빨리 옮기시는 건 저는 좀 추천드립니다. 진짜 제발, 제발. 여기 다 써있죠. 수수료 연간 수백 절감. 진짜 많게는 수백 절감입니다. 매출 높으신 분들. 그 세금도 절감된다. 그리고 유지보수도 적습니다. 예전에는 데칼 그 대폐차 했을 때 뭐 20만원 받았지만 지금 뭐 5만원 받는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. 그리고 뭐 추후에 이제 연명 광고 부착 시 별도 광고비도 받게 됩니다. 근데 티블루는 그렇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제일 많이 오해하시는 거, 진짜 배차 알고리즘은 똑같습니다. 이 배차 알고리즘은 어떤 택시나 다 똑같습니다. 지금은 다 똑같아요. 콜 기능 배차는 모두 똑같습니다. 그리고 뭐 자동 배차 당연히 있고요. 뭐 미리 배차, 뭐 퇴근 콜 운행 뭐 모두 동일합니다. 그리고 이제 admin은 안 된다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 손님들 평점 보는 곳, 예, 그 사이트 뭐 안 된다 뭐 이러는데, 그거는 그 해당 가맹본부에 연락하면은 다 해줍니다. 예, 다 해줘요. 그렇기 때문에 그게 진짜 궁금하신 분들은 거기에 뭐 카카오톡으로 연락을 하시든 전화로 연락하시든 나 admin 가입하고 싶은데요 하시면은 하시면 됩니다. 그럼 기존처럼 뭐 사람들이 뭐 평점 몇 점 남겼고 나한테 뭐 어떤 걸 피드백을 줬는지 그것까지 정확하게 다 볼 수 있는 사이트를 다 제공을 해 줍니다. 그래서 블루나 법인 뭐 가맹 안 좋다 뭐 헛소문인데 뭐 본인 역량 차이입니다. 그러니까 뭐 이게 뭐냐면은 왜 법인은 더 많이 콜을 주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런데 항상 말씀드리지만 배차 알고리즘은 동일합니다. 개인이 더 많이 가져가시는 분도 있고 뭐 법인이 더 많이 가져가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. 배차 알고리즘 때문에. 근데 이게 뭔가 그 차이를 두진 않습니다. 뭐 법인을 뭐 카카오가 법인이 불쌍해서 뭐 법인을 더 주거나 뭐 이런 거는 없습니다. 배차 알고리즘 다 똑같습니다. 다 똑같아요. 그거를 느끼고 싶으면은 한 400콜 이상 한번 잡아보세요. 한 달에. 400콜 잡으셨으면은 한 600콜 한번 잡아보세요.
그럼 콜 들어오는 게 틀립니다. 야, 그걸 어떻게 잡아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은 그렇게 잡으신 분들이 있어요. 그러신 분들은 따당도 무적이 됩니다. 유리하게 작용이 된다는 거예요. 뭐 퇴근콜, 부스터콜 등 뭐 가맹 기능이 좋은지 모르겠다. 이거는 이런 글도 많습니다. 뭐 가맹 들어가서 뭐 이런 기능을 쓰고 있는데 이게 좋은지 안 좋은지 모른다, 뭐 이렇게 하시는데, 이거는 제가 나중에 영상을 스페셜로 하나 더 만들려고 합니다. 잘 쓰는 사람들은 잘 써요. 저도 잘 씁니다. 근데 생각의 차이인 것 같아요. 이걸 어떻게 써야 되냐. 아직까지 이거를 알려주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. 예, 거의 없습니다. 근데 이거는 제가 진짜 모든 걸 공개해도 되는지 한번 물어보고 <laughs> 모든 걸 공개해도 되는지 한번 물어보고 제가 한번 영상을 그냥 만들어 볼까 합니다. 예, 치트키는 다 있습니다. 예, 그 가맹콜이라고 해서 너무 막 뭐 스트레스 받는 콜만 다니시는 분들도 있지만은 스트레스 하나도 안 받고 가시는 분들도 있어요. 그 방법을 제가 나중에 추후에 개별 기능 요 하나하나씩 제가 나중에 영상을 하나 <laughs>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네. 그리고 자동 배차 스트레스는 마이캡이 뭐 콜이 적어서 탈퇴자가 많다. 그러니까 뭐 탈퇴자가 많다 뭐 이렇게 했는데 제가 한번 알아봤습니다. 그래서 탈퇴율이 몇 프로인가요? 봤더니 지금까지 뭐 탈퇴자가 0.01% 미만이라고 합니다. 예. 그마저도 절반 이상이 사정상 탈퇴하시는 분들. 그러니까 어떤 분까지 제가 봤냐면은 한 2주 뒤에 택시 팔아야 돼. 근데 마이캡 들어가신 분들이 있어요. <laughs> 아, 진짜로. 예. 그러신 분들도 있어요. 뭐 다다음 달에 나 택시 파는데 하시는 분들도 그냥 들어갔다가 탈퇴하시는 분들. 그것도 탈퇴로 처리가 되니까 0.01% 중에서 절반 이상이 그런 분들입니다. 그래서 면허 양도, 뭐 사망 등, 뭐 요 정도, 예, 요 정도밖에 안 된다. 탈퇴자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예, 탈퇴자가 많다는 건 말도 안 되는 이야기고요. 그리고 가맹이 많아지면 결국 나눠먹기다, 뭐 다 같이 매출이 줄어들 것이다. 근데 저는 이거에 대해서 좀 아직까지도 항상 설명드리는데, 제가 한 2년 전에도 이런 말을 했던 것 같아요. 가맹은 늘어나면은 그 뭐 시장을 갉아먹는다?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손님이 100명 있는데, 야, 진짜 이것까지 설명을 해야 되나 모르겠는데, 파이를 나눠 먹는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 예, 그거는 그 파이가 그 크기 그대로 있으면은 나눠 먹기죠. 근데 그렇지가 않습니다. 가맹이 늘면 늘수록, 제가 말씀드리지만 택시도 뭐 보이면 보일수록 손님이 그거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편리성을 느끼거나 뭔가 이용해야 할 가치가 느껴지면은 그 파이는 점점 점점 커집니다. 이거를 제가 어떻게 하냐면은, 제가 뭐 여러분들 앞에서 뭐 경력이 그렇게 크진 않지만 어쨌든 간에 택시의 그 패러다임이 바뀐 거는 제가 있었거든요. 그게 언제냐면은 앱으로 호출했을 때, 앱으로 호출하는 게 점점점 사람이 이용을 많이 할 때, 그때를 한번 기억을 하셔야 돼요. 지금도 아마 많은 손님들이 느끼고 있습니다. 솔직히 이제는 굳이 내 차를 끌고 가서 대리운전을, 비싼 대리운전을 맡기고 돌아올 필요가 없다. 왜냐? 휴대폰 하나로 그냥 집 앞까지 불러서 이동하고, 거기 가서 술 먹을 거 다 먹고 호출해서 다시 집으로 가고, 이런 게 너무 편리해졌다. 이렇게 느끼시는 분들이 많아요. 손님들 중에서는. 제가 택시 할 때도 그러더라고요. 솔직히 이제 차가 필요가 없는 것 같다. 뭐 외국 가면 뭐 우버 쓰지만은 우리나라에서는 카카오 택시 있지 않냐. 이거 너무 좋다. 이거 뭐 부르면 뭐 잘만 찍으면은 GPS 오차 없이 앞에까지 온다. 너무 좋다. 차 끌고 왔으면 뭐 주차비 내야 되지, 뭐 기름값 내야 되지, 뭐 대리비 내야 되지. 그거 하나, 뭐 택시 타고 왔다 갔다 하나 똑같은 것 같다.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이 아직까지 있어요. 저한테는. 네, 아직까지 있습니다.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가맹점이 늘면 뭐 브랜드 파워가 커지는 건 맞고요. 이게 뭐가 됐든 간에, 예, 뭐가 됐든 간에 지금 브랜드 파워가 커지고 있고요. 지금 뭐 서울 지금 저녁에 보시면은 뭐 마이캡 차량 많이 보이잖아요. 그것도 많이 보이는 것 같지만은 전체 대수 대비 아직 더 늘어야 되는 대수가 있습니다. 예, 아직까지는 더 커져야 되는 대수가 있고요. 그래서 뭐 가맹 본사와 카카오 플랫폼에서 뭐 마케팅을 지금 힘쓰고 있죠. 예, 지금 카카오가 좀 힘을 쓰고 있습니다. 힘쓰고 있긴 해요. <laughs> 네, 힘을 쓰고 있고, 예, 승객용 카카오티 뭐 멤버십, 뭐 가맹 호출 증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블루파트너스 지금 쿠폰을 뭐 지급을 해서 뭐 호출이 늘어나는 뭐 그런 노력을 지금은 하고는 있습니다. 이제 막 시작했지만 하고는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이거 지금 뭐 멤버십 보면은 이제 손님들이 가입하는 멤버십이죠. 뭐 이런 거 보면은 뭐 블루파트너스 뭐 4,900원에 뭐 이용하세요 하면서 블루파트너스 이용료 100% 할인, 이거 호출료 뭐 할인 뭐 이런 것도 하고 있고요. 뭐 여러 가지 지금 뭐 하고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네, 부스터콜이랑 블루파트너스 100% 할인 쿠폰 뭐 3장 3장 이렇게 들어가고 있고요. 그래서 마이캡 관심 있으신 분들은 뭐 공지 들어가셔서 지역 참여 가맹 택시 사업자 모집 안내 요거 클릭하셔서 이 수많은 것 중에서 이제 서울 인천은 요거 신청하시면 됩니다. 네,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. 많은 그 썰이 있지만은 저게 사실입니다. 뭐 불편한 이야기일 수도 있지만은 저게 사실이고요. 그리고 제가 뭐 옹호하거나 뭐 그런 건 아니지만 저게 사실입니다. 어쩔 수 없는 사실이고, 앞으로 그리고 더 많아질 거고, 그리고 일정 대수가 차면은 문 닫을 수도 있습니다. 문 닫을 수도 있어요. 가맹이 한도 끝도 없이 이렇게 늘어나지는 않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.
그런데 지금 왈가불가하는 게 가장 많은 달이긴 해요. 10월, 11월, 12월 요 세 달은 콜이 많으니까 <laughs> 안 움직이려고 하는 사람들도 있지만은 또 1, 2, 3월 달에는 또 몰려서 못 들어가는 경우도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. 예, 그렇기 때문에 뭔가 그 수락 버튼에 손가락이 잘 안 간다. 빨리 훈련소에 오십시오. 빨리 훈련소에 와야 됩니다. 진짜로. 예, 추후 제가 <laughs> 이제 제 노하우도 이제 깔 거예요. 다 깔 겁니다. 예, 조만간 깔 겁니다. 예, 조만간 깔 건데 이거 까면은 그것도 잘 사용하시는 분들이 또 저한테 또 욕을 태백이로 할 수도 있지만은 아무튼 다 까고 그냥 편하게 가맹택시 운행하는 방법, 예, 그거를 그냥 다 오픈하려고 합니다. 예, 뭐 그렇기도 하고, 그리고 제가 저기 마이캡에 한번 제가 말해가지고 한번 뭐 저기 뭐 직원들 뭐 모르는 건 아니에요. 예, 모르는 건 아닌데 뭐 직원들 몇 명 알고 있는데 제가 뭐 팔목을 비틀어서라도 이벤트를 한번 열어보라고 하겠습니다. 뭐 가입하면은, 예, 저기 뭐 유니폼이라도 좀 달라고, 예, 좀 제가 한번 말해볼까 합니다. 이게 또 연말에는 또 풍요롭게 또 해야 되잖아요. 예, 제가 또 연말마다 그렇게 뭔가 이벤트를 많이 했는데, 예, 작년에는 또 소나타 했죠. <laughs> 네. 작년에 소나타 하고, 네, 올해 연말에는 마이캡에서 제가 사은품 좀 뿌리라고 제가 좀 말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, 그거 하면서 그 가맹택시 어떻게 하면 좀 편하게 사용할 수 있을까, 그 영업 비밀을 한번 다 까발라 보겠습니다. <laughs> 네.
구독과 좋아요는 나의 힘이 됩니다. 다 보시고 나서 무조건 눌러주세요. 월 990원으로 후원하는 가입 버튼 있어. 무조건 누르는 건 아니지만 부탁해요.